어떤 시세라는 것도 결국은 어, 수렴된다. 시장이 수렴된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장기 이평일수록 장기 이평이 떨어지는 각도를 만약에 느슨하게, 장기 이평이 떨어지는 각도를 느슨하게 각도를 늦춘다. 혹은 방향을 눕힌다. 이렇게 말하면 눕혀 있는 방향이 길어진다. 뭐 이런 길면 길수록, 길면 길수록 수렴되는 이평이 많으면 많을수록, 수렴 기간이 크면 클수록 이 부분들은 이평의 지지선과 저항선의 단계와 폭과 두께를 줄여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주 그림이 총천연색으로 예쁜 차트를 출력해가지고 오셨는데요. 이 내용이 뭡니까?
요 사이 그 장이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벌리는 게 좀 느껴져서요.
예.
그런 거랑 또 하락으로 내려갈 때 그 어떠한 음, 어떠한 문제 때문에 그렇게 되는지
일 분봉입니까? 이게 코스피 일 분봉 차트인데, 어, 실제로 여기 코스피 일 분봉을 볼린저 밴드로 잡은 거죠. 예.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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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이평은 어떤 이평입니까? 이백이 평입니까? 일 분봉을 이백이 평으로 잡았을 때 볼린저밴드 폭을 지금 현재 설정하고 있다. 이제 그러니까 갑자기 방향을 좀 잡는 것 같은 느낌을 보이죠. 요게. 그렇죠. 두 번째 그림은 뭐죠? 십오 분봉이라고요? 육 분봉. 육 분봉을 보시나요? 예, 이건 육 분봉에
그, 그 시세에 맞춰서 한번 그렇게 해봤습니다.
음, 시세에 맞춰서
액티브 엠에이를 결정하고
여기서 액티브 엠에이를 지금 며칠 선으로 잡으셨습니까?
칠 엠에이로 잡았고
칠 엠에이로. 예, 칠 엠에이로 잡았고 칠 엠에이에 볼린저 밴드를 설정해서 칠 분봉이라, 육 분봉이라 그러셨어요. 예. 음, 육 분봉에서 이게 딱 무너지는 지점이 발생을 했네, 그죠? 요게 언제였습니까?
수요일에
수요일입니까? 예. 아마 질문의 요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분봉의 단위와는 상관이 없고, 그냥 우리가 한 개의 어, 매듭을 도대체 이제 봉을 몇 개 놓고 보는 매듭을 중심으로 보느냐, 이랬을 때, 최소한 이제 분봉으로 봤든, 시간으로 봤든, 어떻게든 간에 내가 갖고 있는 타임은 이것을 이제 무시하는 거죠. 뭐 월봉도 좋고, 일봉도 좋고, 분봉도 좋고, 조차트도 좋은데, 다만 일단 봉으로 표현을 했다면, 그 봉의 개수를, 어, 의 폭을 이제 일어, 일어나는 봉의 개수의 마디를 가지고 나는 매매하기로 생각했으니까, 그 안에 중심을 이제 아주 길게 초장기 차트, 초장기 중심을 이제 잡으신 거죠. 물론 이게 뭐 일봉 기준으로 보면은 뭐, 뭐 거의 한 삼 일 정도 시세밖에 안 되겠다, 그죠? 삼 일 정도 시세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잡았는데, 그것이 이제 우리가 볼린저 밴드를 만약에 설정해서 이렇게 보니까 이런 형태로 보이더라, 이런 얘기 하시는 거죠. 제가 조금 더 압축해서 그림을 그리면, 제가 의도를 정확하게 표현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런 형태를 보이는 이 시점의 기준선을 지금 이제 그 캐치를 어떻게 할까 지금 이런 논의하신 거죠. 이 차트를 제가 잠깐 본 바에 의하면 아마 이런 형태를 취했던 거로 생각을 하는데, 시세가 그 이제 이런 형태로 내려왔죠. 뭐 대충 이제 말씀을 우리가 드리고자 하는 요지의 어떤 큰 틀에서 놓고 보면 그냥 이해를 하고 넘어가죠. 아마 이런 거라고 생각되네요. 뭐 이런 거 정도였다고 생각하네요. 생각되면 우리는 이제 볼린저 밴드뿐만이 아니라 어떤 그 여러 가지 어떤 판단의 문제에 있어서 유연성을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우리가 사실 이 시간에 논의하는 이야기 자체가 어떻게 보면 기존 기술적 분석의 해석과는 상당히 다른 이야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익숙하지 못한 분들이 보면은 쟤들이 지금 왜 저러나 뭐 이런 생각을 <laughs> 하게 될 가능성도 상당히 크지요. 근데 유연성을 만약에 중심을 놓고 보면 여기서 말하는 제가 유연성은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볼린저 밴드라는 측면에서 놓고 해석을 한다 가정을 하지요. 끼워 맞추는 이야기를 먼저 할게요. 이제 우리가 축구 해설하듯이 얘기를 하면, 혹은 뭐 요즘 그 왜 케이원 하나 이런 거 보면은 그, 그 항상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사회자가 해설자의 말만 들어도 누가 이기는 거 알잖아요. <laughs> 일 라운드 진행이 딱 되면 아 누가 뭐 오늘 뭐 이게 자기 아 저래야 되죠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딱 분위기 보면 이제 아 이 선수가 이기는구나 하는 걸 감을, 이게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해설자 의도가 이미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기 결과를 아는 사람이 마치 아닌 척하고 얘기를 해도 마찬가지죠. 이걸 그대로 만약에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사실 볼린저 밴드가 이 방향을 보였던 추세가 이미 이제 아마 이게 이런 그림을 보였다는 것은 아마 이랬을 거예요. 이게 뭐 항상 이게 올라가던 추세가 지금 추세가 내려온 것처럼 보이니까 막 이어돼서 뭐 이런 형태로 뭐 내려오지 않았을까, 시세가 내려왔는데, 내려와서 하단 밴드를 터치하면 이건 여기서는 이제 매수 신호가 우리가 보편적으로는 난 거다, 그죠? 너무 낮고 여기서 저항을 받지 않고 중심 이평을 다시 넘었으니까 추가 매수 신호가 났어요. 청산 신호가 난 게 아니라, 그렇죠? 그런데 이쪽 밴드는 넘지 못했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청산 신호가 났으니까 소위 말하는 여기서는 매수, 매수, 청산 이런 형태의 그림이 그려졌겠죠. 그 다음에 다시 무너지지 않았으니까 또 매수 신호, 청산 신호, 매수 신호, 뭐 청산 신호, 매수 신호가 났는데, 아, 매수 신호는 아니고 요쯤에서 청산이 됐는데 하여튼 뭐 이런 형태가 돼서 여기서는 다시 매도 신호가 났다. 이게 넘지 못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형태였다, 그죠? 이렇게 해서 못 넘었으니까, 두 번이나 못 넘었으니까 매도 신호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마 완전히 무너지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여기 무너지는 걸 보고 추가 매도했다. 뭐 이런 형태의 그림으로 어, 해석을 하면, 야, 이는 멋지다. 이렇게 <laughs> 그렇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실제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실제로 매매를 하다 보면, 어, 시세라는 것이 이걸 중심으로 움직이지 않죠. 이걸 중심으로 정말 이렇게 뭐 요렇게 요렇게 뭐 요렇게 요렇게만 간다면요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시세라는 것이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면 매매만 한 백 번 정도 하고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볼린저밴드 내에서 시세를 보고 있더라도 볼린저 밴드라는 시각으로만 시세를 바라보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어, 다양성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린저 밴드라는 옷을 탁 입혀놓고 생각하면 그때부터는 계속 볼린저 밴드를 지지하나 못하나 이것만 보게 돼 있어요. 그렇지만 실제 이 핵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아까 그, 그 시세에서 중요한 것은 수요일 가격이죠. 수요일 시세 중요한 것은 이 소위 말하는 이 박스를, 이게 박스를 시세가 이탈한 게 사실은 이게 원래 핵심입니다. 그래서 시세가 이러한 어떤 박스를 형성, 박스를 형성했을 때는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시세가 박스를 형성하는 것의 의미는 상당히 있다. 우리가 보통 그 제가 늘상 강조하는, 늘상 강조하는 부분이 있죠. 시장에 제발 추세선 좀 긋지 마라. 그죠? 이 추세선이 가지고 있는 우리 이 맹점은 그 사람마다 그 추세선이라는 것은 사람마다 해석 여지가 분분하고 자기가 보는 프레임마다 틀리기 때문에 눈에 지지선이면 다른 사람한테는 저항선이에요. 그래서 추세선이라는 것이 보편적으로 보통 많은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는 것이 이제 장기 추세에 들었을 때, 예를 들면 월봉, 주봉 이 정도 되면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추세선이 되지만, 짧은 시세로 왔을 때는 자기가 보는 폭에 따라서 다, 달, 다 달라요. 내 눈에만 이게 저항선이지 다른 사람 눈에 지지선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추세선이라는 것은 보통 무시하는 것이 좋은데, 이 추세선을 무시하라는 것이 실제로 가격이 가지고 있는 어, 시간당 가격이 얼마씩 올라가는 그 비율이죠. 추세선이라는 것은. 이 추세선이라는 것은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동일 시간을 흘러갔을 때 얼마만큼의 수익을 보장해주는 이 profit ratio, 그러니까 시간이 흐르도록 놔두면 얼마만큼의 이익이 보장되는 것이 추세선이에요. 그러니까 하락 추세든 상승 추세든 간에 그 오 분이면 오 분, 십 분이면 십 분이 흘러가면 현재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 것만으로 그 정도의 수익은 보장이 될 것이라는 약속이 되죠. 그러면 실제로 시장에서 우리가 그 시간 가치를 생각하면 그것은 맞는 이야기이긴 하나 그 논리의 폭들은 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지점이 실제로 지지와 저항이 될지는 알 수가 없으니까 가능하면 많은 사람들의 컨센서스를 모을 수 있는 것을 기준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의 컨센서스를 가능하면 모을 수 있는 것은 어, 단기보다는 장기, 자, 중기, 중기보다는 장기 이 평의 범위가, 그러니까 기간의 범위가 넓어졌을 때가 해당되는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뭡니까? 여러 개의 시세가 모여서 만들어주는 것이 컨센서스를 형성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볼린저밴드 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 박스를, 가격의 박스를 잘 설정하는 것입니다. 볼린저밴드. 볼린저밴드를 잘 생각해 보세요. 볼린저밴드 중심선과 상단 밴드, 중심선과 하단 밴드, 밴드와 밴드라는 것은 가격의 박스를 의미하는 겁니다. 다. 그렇죠? 그것을 밴드를 벗어난다는 것은 가격 밴드를 벗어나든 안 벗어나든 박스의 추세의 방단을 벗어나는 것으로서 상단 밴드 돌파, 하단 밴드 돌파의 가능성을 높여줄 수 있는 것인데, 이 논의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가죠.